안녕하세요, 공감TV입니다. 제가 20대 때 부동산 일을 시작하면서 친척분들이나 주변 어르신들이 요즘 뭐해? 라고 물어보셨을 때 부동산 일을 합니다 라고 말을 하면 아, 복덕방? 하면서 위아래를 훑어보는 느낌? 약간 사기꾼을 쳐다보는 듯한 느낌을 많이 받았는데 10년이 넘게 일을 하면서 그런 이미지들도 많이 바뀌게 되고 요즘엔 투자 상담을 하시던지 부동산 쪽 고민이 있으시면 상담도 많이 하시는 신뢰가 있는 느낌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복덕방 하면 무슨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할아버지들이 모여서 화투를 치는 곳, 동네의 한량들이 모여서 노가리 까는 곳, 어르신들이 모여서 삼합에 막걸리 먹는 곳, 돈, 땅, 사기? 복덕방 하면 생각나는 이미지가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공인중개사 사무소의 전 이름인 복덕방이 무엇이었는지, 지금은 어떻게 달라졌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시작! 복덕방은 한자입니다. 복, 복자에 큰 덕, 방, 방자를 쓰는 한자어로 큰 복이 있는 방이라는 단어적 뜻이 있습니다. 복덕이라는 단어로 보면 착한 행동에 대한 보답으로 받는 행복이라는 뜻이 있고, 복덕방이라는 단어로 보면 복스러운 공덕을 나눠받는 곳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일부 사람들이 이런 좋은 뜻을 가진 공간에서 도박이나 사기로 복스러운 공덕을 받으려 했으니 복덕방이라는 이미지가 좋지 않았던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공인중개사는 고려시대에는 객주라는 이름으로, 조선시대에는 객주, 거간, 거캐 등 여러 명칭으로 불렸습니다. 광복 이후 복덕방이라는 단어는 전국적으로 확대되었습니다. 복덕방은 동네 어르신들이 모여서 바둑도 두고 바투도 치고 술도 한잔씩 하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 곳의 대명사가 되어버렸습니다. 보통 하는 이야기는 별거 아닌 이야기부터 이사계획이나 은밀하게 투자계획이나 자식이 결혼을 하니 땅을 좀 팔아야겠다는 이야기 등 본인들의 정보를 이야기하게 되고, 이런 이야기를 적어놨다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소개를 해주고 소개비를 받는 일로 돈을 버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비공식적인 중개인들이었죠. 1985년 공인중개사 자격이 도입되었으며 1990년 이후부터는 시험에 합격한 사람만 사무소 개설이 가능하도록 법이 변경되었습니다. 이전에 중개업을 해오던 사람들의 기득권도 유지해주기도 했습니다. 공인중개사 사무소 간판을 보면 가끔 땡땡 중개인 사무실로 표시된 사무실은 자격증은 없지만 이전에 해왔던 사람들의 기득권을 유지시켜줘서 합법적으로 중개를 할 수 있는 사무실입니다. 또한 자격 없이 중개를 하고 돈을 받게 되면 처벌을 받을 수도 있게 변했습니다. 공인중개사 제도를 도입하면서 이제 복덕방이라는 명칭이 공인중개사 사무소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옛날 방식으로 중개를 하는 사람들이나 소개비 명목으로 금전을 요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린 이런 사람들을 나까마라고 부르며 이런 나까마들은 지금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비공식적으로 매도인과 매수인을 연결해주고 소개비를 받는 사람들, 흔히 브로커라는 고급 단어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대표적인 나까마로는 지방의 작은 도시에 있는 이장들이나 오랫동안 그 마을에 사시며 옆집에 숟가락이 몇 개인지도 알고 있는 마을의 터줏대감들이 소일거리로 나까마 일을 하기도 합니다. 일부 공인중개사들도 이런 나까마들의 도움을 받고 나까마들에게 일정의 보수를 주기도 합니다. 나까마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마을 행사 때 막걸리를 사서 방문하시는 분도 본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젊은 공인중개사들도 많이 있고 이런 행위가 불법이기 때문에 많이 없어지고는 있지만 아직도 활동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직도 공인중개사들에게 비판적인 태도를 많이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브로커나 나까마 및 일부 사짜 느낌이 있는 공인중개사나 중개보조원 때문에 이런 인식이 계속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법률적, 제도적, 도덕적으로 많이 나아지고 있는 공인중개사들을 소비자들도 믿고 공인중개사들은 자기의 업무에 대한 전문성과 도덕성을 더 키워서 믿을 수 있는 공인중개사들과 소비자가 되길 기원합니다. 기타 문의하실 사항이나 궁금한 점 있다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시청하신 내용이 도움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 끝!